아직 움직이시면 안 돼요. 독이 해독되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.
어째서 제게 더 일찍 알려주시지 않으셨습니까?
미리 알린다고 해서 상황이 달라질 게 뭐 있어? 그 몸으로 뭘 어쩌려고?
펠리온 말이 맞네. 우선 자네 몸부터 추스려야 하네.
그렇게 해요, 엘핀도스님.
저희가 머뭇거리는 지금 이 시간에도 동지들은 적들에게 고통받고 있을 겁니다. 어서 루엔트와 동지들을 구해야 합니다. 제 칼을 가져다 주세요. 출정할 것입니다.
안 돼요. 그럴 순 없습니다.
루코.
엘핀도스님, 저에게 맡겨주십시오. 제가 영주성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는 왕국 기사단이 사용했던 독에 당주님을 잃었습니다. 당주님은 제게 있어 자랑스런 당주임과 동시에 자랑스런 언니였습니다.
루코야.
엘핀도스님까진 이럴 순 없어요. 대장님 자신의 몸을 소중히 해주세요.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꼭 살아남으셔야 한다고요.
알겠습니다. 루코, 저를 대신해서 루엔트와 동지들을 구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반드시 동지들을 구해내겠습니다. 뭐야, 이거 전보다 경비가 더 삼엄해졌잖아.
왕국군이 가세했으니 전처럼 쉽지는 않을 게다.
대장님께 큰 소리 치고 나왔는데 어떻게든 해봐야지.
일단 전에 영주님을 찾을 때 가봤던 지하 감옥부터 가보자. 당군들까지 꼭꼭 숨겨두진 않았을 것 같구나.
알았어, 미미. 경비가 배로 강화되었잖아.
이거 원, 이래선 호출은커녕 갇혀있는 곳을 알아내기도 힘들겠군.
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자.
조심하거라.
대장님은 무사하실까?
갇혀있는 주제에 대장님 걱정까지 하시나? 생각보다 지낼만 한가 본데?
루코, 어떻게 여기까지 찾아온 거야?
대장님께서 찾아오라고 명령하셨으니까.
그러셨구나. 대장님은 무사하신 거지?
잘 계시니까 걱정 말고 여길 빠져나갈 생각이나 해. 너 생각보다 인기 많더라? 어떻게 영주님 계신 곳보다 경비가 더 삼엄하냐?
나도 잘 모르겠어. 어째서 나만 이쪽에 따로 격리된 거지?
루코, 저기다. 어서 몸을 숨겨라!
보아하니 몸 상태는 괜찮은가 보군.
당신들, 우리 동지들은 어디 있는 거죠?
아, 그 패잔병들 말인가? 걱정 마라. 무사히 잘 있으니. 네가 우리들 일에 협조만 잘해준다면 큰 탈 없을 것이다.
협조라니요?
내일 우리와 함께 가줘야 할 곳이 있거든. 발자크, 귀중한 인질이다. 이곳의 경비를 더 보강하도록 해.
예, 알겠습니다.
난 어디로 끌고 갈 셈이죠? 대장님을 협박하기 위해서라면 소용없어요!
<laughs> 남겨짓기는 모르나 본데 난 그 여자를 상대로 협상 같은 건 하지 않아. 그런 용도로 쓰진 않을 테니 걱정 말거라.
작전대로 저들이 움직여줄 거라고 생각하나?
루델 안경의 하나뿐인 혈육입니다. 저들이 오볼루스를 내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저자를 인질로 잡고 있는 한 섣불리 우리 군을 공격하진 못할 겁니다.
만에 하나 뜻대로 되지 않는다면 저자를 인질 삼아 어둠의 기사들과 전투라도 벌일 셈인가? 우리 전력으로 저들과 전투를 벌여서는 승산이 없다는 걸 모르진 않겠지?
거기에 대한 대비책은 따로 세워두었습니다. 저를 믿고 맡겨주십시오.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.
알겠네. 그럼 자네만 믿고 출정 준비를 하겠네.
이 사실 대장님께 알려야겠지?
경비가 강화된 지금 어차피 우리 둘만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군. 저들의 계획이 뭔지 알아냈으니 우선 돌아가도록 하자.
알았어, 미미.
이거 낭패로군. 모두들 어디로 간 거지?
이쪽입니다. 아까부터 저자가 현상범들의 행방을 물으러 다녔습니다. 한패가 틀림없습니다.
아니, 당신은...
과연 틀림없구나. 못하느냐, 어서 저자를 붙잡아라. 그 극악무도한 붉은 머리 도적놈과 한패니라.
예, 알겠습니다, 오델로님.
<laughs> 막다른 골목에 몰렸구나. 이제 순순히 오라를 받아라.
과연 도망칠 틈이 보이질 않는군요. 훌륭한 포위망입니다. 오델로 경찰관.
적이지만 꽤 안목이 있는 놈이로구나. 이 몸의 포위망이 완벽하기는 하지.
예, 그렇습니다. 뒤쪽만 조심하신다면 말이죠.
무엇이? 뒤쪽?
오델로님!
이쪽이야. 어서 이쪽으로 달아나!
내 이놈들! 도망치게 놔둘 성 싶으냐? 못하느냐? 어서 저들을 쫓아라!
예, 알겠습니다, 오델로님.
스펠 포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.
그렇다면 지금 일행분들은 모두 엘핀도스군에 소속되어 계신 거군요.
현재로선 다른 방법이 없었으니까. 참, 윌로트 영주님이 계신 것도 미리 좀 알아둘랬는데 당신 때문에 일이 틀어졌잖아. 여기 있다간 다시 경비병들이 몰려올 거야. 은신처로 돌아가야겠어. 당신 같이 안 갈 거야?
<laughs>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어서 가시죠. 뒤따르겠습니다.
잘 따라와야 해. 가는 길이 좀 복잡하거든.
사자공 윌로트. 5년 만에 재회가 되려나?